안녕하세요, 신시열입니다. 십이월 보아코 버건디의 성 리그 이 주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앞서 십이월 보아코 버건디의 성 리그 진행 방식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리그는 각 조별로 일 대일 대결을 펼치는 elimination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. 각 조는 두 번의 경기를 진행해 가장 많은 승점을 얻은 플레이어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. 승점이 동점일 경우 두 경기의 점수 득실차에 따라 진출자가 가려집니다. 먼저 본격적인 일 대일 대결로 진행된 이 주차 리그 조편성 확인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편성되었고 각 팀별 두 게임씩 경기 진행한 결과 강조 표시된 분들이 승리하셨습니다. 다음 라운드 진출을 축하드립니다. 자, 삼 주차 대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편성되었고 참가자분들은 본인이 속한 팀 확인하시고 오늘 십팔 일 일요일까지 네이버 채팅을 이용하여 경기 진행하시면 됩니다. 보아코리그의 모든 일정은 네이버 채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수시로 채팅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보아코 리그 사 주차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